이천이십오 년 관세사 일 차 사십이 회 회계학 칠십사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칠십사 번은 연산품과 결합원가 배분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균등이익률법에 의하여 결합원가를 결합제품에 배분합니다. 회계캠프 채널에서는 공인회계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관세사 시험에서 출제된 원가관리회계 분야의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영상자료를 제작하여 설명하는데, 이 영상자료는 온에어 스튜디오의 인공지능 음성 영상 제작 프로그램과 네이버의 클로버 더빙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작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에서는 공인회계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관세사 일 차 시험에서 출제된 원가관리회계 기출문제와 공인회계사, 세무사 이 차 기출문제 풀이과정을 문항별로 설명하고 기출문제 설명자료를 연도별, 주제별로 재생 목록을 만들고 주제별 기출문제 중에서 중요한 문제는 중요 기출문제 재생 목록으로 정리하였습니다. 본 영상은 전반부에서 연도별 기출문제와 당해연도 기출문제를 목차별로 분석하고 후반부에서 출제문항에 관련된 핵심 개념과 풀이과정을 설명합니다. 따라서 출제문항에 관한 풀이과정만 필요한 경우에는 전반부를 건너뛰고 후반부의 풀이과정 설명을 참고할 것을 추천합니다. 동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면 연도별 기출문제 재생 목록이 링크되어 있으니 활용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관세사 사십이 회 일 차 시험 회계학 과목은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출제되었고 원가관리회계 분야는 칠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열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원가회계 분야에서는 다섯 문제가 출제되었고 나머지 다섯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의 난이도는 출제 문제에 대한 핵심 개념을 파악했으면 풀 수 있는 기본적 수준의 문제로 이 문제를 통하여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매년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출제 분야를 파악하고 출제 문항에 대한 핵심 개념을 명확하게 정리하여 반복적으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사 번은 연산품과 결합원가 배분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균등이익률법에 의하여 결합원가를 결합제품에 배분합니다. 다음은 관세사 시험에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원가회계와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된 문항을 중요 목차별로 정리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다섯 문제, 관리회계 분야에서 다섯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올해에는 출제 문항의 난이도가 기본적 수준으로 쉽게 출제되었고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중요한 주제인 변동원가 계산, 관련원가 분석, 표준원가 계산 등의 문제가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원가회계 분야의 주된 관심 분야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원가 계산에 투입되는 원가 측정치에 따라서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하고, 원가 집계 방법에 따라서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혼합 원가 계산, 역산 원가 계산으로 분류합니다. 원가 계산 모형은 다양하게 분류되는데, 이 중에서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이 전통적이고 기본적인 원가 계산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가 계산 모형을 생산 방법에 맞도록 변형시킨 원가 계산 모형이 혼합 원가 계산과 연산품 원가 계산 모형입니다.
칠십사 번은 연산품과 결합원가 배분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균등이익률법에 의하여 결합원가를 결합제품에 배분합니다. 주 관세는 결합공정을 통해 결합제품 A와 B를 생산하는데 이 회사는 이천 엑스 일 년 제품의 생산과 판매에 관련한 원가전효와 균등이익률법에 의하여 결합제품 B에 배분되는 결합원가를 분석합니다.
연산품은 결합공정을 통해 생산되는 제품으로 결합공정에서 발생하는 원가를 결합원가라고 하고, 연산품이 분리되는 시점을 분리점이라고 하고, 분리점 이후에 연산품을 개별 제품별로 추가 가공하는 공정을 추가 가공 공정, 추가 가공 공정에서 발생하는 원가를 추가 가공 원가, 분리가능 원가 또는 개별 원가라고 합니다. 연산품 또는 결합제품의 원가는 결합공정에서 발생하는 결합원가의 배부액과 분리 시점 이후에 개별 제품별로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추가 가공 원가를 합산한 금액입니다. 결합제품의 결합원가를 배부하는 방법으로는 물량기준법, 분리시점 판매가치법, 손실현가치법, 균등매출총이익률법이 있습니다.
결합제품의 원가를 계산할 때에는 공정 흐름도를 작성하여 공정 흐름을 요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회사는 결합 공정에서 구십오만 원의 결합원가가 발생하였고 분리점을 거쳐서 결합제품 A와 결합제품 B가 분리됩니다. 결합제품 A는 추가 가공을 거치지 않고 분리점에서 바로 판매되고 결합제품 B는 이십오만 원의 추가 가공 원가를 투입하여 추가 가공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완성됩니다. 결합제품 A와 B의 생산 수량은 이천 개와 삼천 개이고 최종 판매 가격은 각각 이백 원과 사백 원입니다. 이 회사는 균등이익률법에 의해 결합원가를 결합제품에 배분합니다. 결합제품별로 생산량의 판매 가격을 곱한 판매 가치는 각각 사십만 원과 백이십만 원으로 결합제품 전체의 총 판매 가치는 백육십만 원이고 결합제품 전체의 추가 가공원가 이십오만 원과 결합 공정에서 발생하는 결합원가 구십오만 원을 합계한 결합제품 전체의 총원가는 백이십만 원입니다. 따라서 결합제품 전체의 총원가 백이십만 원을 결합제품 전체의 총판매가치 백육십만 원으로 나눈 결합제품 전체의 원가율은 칠십오 퍼센트이고 매출총이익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회사는 결합제품 전체의 매출 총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되도록 결합원가 구십오만 원을 결합제품에 배분합니다. 따라서 결합제품 A와 B의 판매 가치인 사십만 원과 백이십만 원에 결합제품 전체의 원가율 칠십오 퍼센트를 곱한 결합제품 A와 B의 총원가는 각각 삼십만 원과 구십만 원이고 여기에서 추가 가공원가를 차감한 결합원가 배분액은 각각 삼십만 원과 육십오만 원입니다. 균등이익률법에 의하여 결합원가를 배분할 때 결합제품 B에 배분되는 결합원가는 육십오만 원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 육십오만 원입니다.
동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면 연산품과 결합원가 배분에 관한 기출문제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기출문제를 풀어보기 바랍니다.